안녕하세요. 우리 이 학년 친구들이 사단원에서는 길이 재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일 센티미터가 어떤 단위인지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요. 네. 그런데 선생님이 어렸을 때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이 길이가 어느 정도지? 잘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길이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를 오늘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 놀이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어, 길이를 재는 방법은 우선 우리 친구들이 지금 교과서를 통해서 배우고 있는 이런 자를 이용한 길이 재기 방법이 있고, 또, 어, 같은 자인데요. 조금 다른 모양이 있어요. 이것은 줄자인데 이렇게 네, 줄 모양으로, 그리고 길이를 재고 나서 이렇게 누르면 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건 집에서 부모님들께 여쭤보면 집에 줄자를 구해서 우리 친구들이 쉽게 가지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물체나 아니면 재보고 싶은 물건의 길이를 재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오늘 수학 놀이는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어, 물건을 한 가지 정하고 그 물건의 길이를 서로 맞춰보는 놀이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볼펜을 준비해서 이 볼펜의 길이가 얼마일까? 그러면 이 볼펜의 길이를 어, 약 몇 센티미터라고 이야기를 하고 두 친구가 각각 말한 다음에 더, 좀 더 가깝게, 좀 더 정확하게 길이를 말한 친구가 이기는 그런 게임이 됩니다. 그러면 이 볼펜의 길이를 한 친구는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한 친구는 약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기로 하고 길이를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길이를 재어보면 어, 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됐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는 방법은 잘 알고 있지요? 네, 여기 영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길이를 재어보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방금 두 친구 중에서 약 십오 센티미터라고 말한 친구와 약 십칠 센티미터라고 말한 친구 중에서 길이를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 친구는 네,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한 친구가 이기는 그런 놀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놀이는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이런 학용품을 이용할 수도 있고 장난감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다음은 어, 친구들이 이제 그 물건을 가지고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고 두 번째 방법은 길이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물건이라고 하고 우리 주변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물건을 찾아서 각자 가지고 온 다음에 그 물건들의 길이를 서로 재어보고 삼십 센티미터에 더 가까운 친구가 이기는 놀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해지면 이십칠 센티미터 또는 십삼 센티미터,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길이를, 어, 숫자를 정해 놓으면 조금 더 재미있게 놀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런 줄자를 구할 수 있다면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궁금한 물건이나 물체, 또 뭐 식물, 장난감 등 우리가 궁금한 것들의 길이를 자주 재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면 친구들이 좀 더 길이에 대한 감각, 이런 양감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함께 길이 재기를 이용한 놀이도 재미있게 해보기 바랍니다.